What's up? Everybody, let's go. Oh yes, M O I S, 너에게 빠져들겠어. 자꾸 반응하잖아. Oh yes, M O I S, 그래 난 다가가겠어. 넌 내 취향 저격 에이스. 내 아픈 지나가서 눈빛이 마주쳐서 스타일이 좋아, 느낌이 좋아.
항상 올드한 거를 추구했고 레트로나 좀 이런 육십, 칠십 년대 옛것의 그런 느낌을 많이 보여드렸다 보니까 이런 모습이 새로운 시도긴 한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이 시대에 맞게 저희도 한번 선보여보자 해서 음오아예 컨셉을 선택했습니다. 매 앨범을 거듭할수록 되게 부담감도 늘어가고 어, 책임감도 되게 많이 늘어가는데 앞으로 계속 계속 뭔가 새롭고 뭔가 독특한 것만 이렇게 도전을 한, 하겠다는 뭐 그런 강박적인 그런 생각이 있진 않고요.
네.
좀 자연스럽고 자유롭고 이런 모습들을 많이 사랑해 주시는 거니까 지금처럼 저희 마마무의 이런 특이하고 독보적인 색깔을 잃지 않으려고 계속 노력을 할 것 같아요.
네.
처음엔 정말 여성분들밖에 안 계셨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남성 팬분들도 꽤 많아지셨거든요. 그래서 저희 마마무가 좀 더 열심히 해서 고루 사랑받는 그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남자 팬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.
포즈로 말씀드릴까요?
어, 포즈요! 남자 기자님들에게 어, 갑자기 뭘 어, 갑자기 뭘 시작합니다, 기자님들이.
뭔지 아시죠?
네, 어, 네, 포즈. 네.
남자분들께 저희 포즈.
네. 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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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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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알겠습니다. 네.
한동안 지쳤던 건지 아님 애정일지도 I'm hero boy. 지금 난 뜨거운 무언가를 원해. 이게 유일하다면 stay with me, stay with me.
앞으로 더 좋은, 더 멋진 무대 그리고 멋진 퍼포먼스, 노래로 많이 찾아뵐 테니까요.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까지
I said mama, mama,
마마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Oh
상큼발랄한 매력으로 팬들 곁에 찾아온 마마무. 외모는 달라졌어도 실력은 여전히 마마무스럽죠. 이상 귀와 눈이 즐거워지는 마마무와의 만남이었습니다.
그래 난 다가가겠어. 넌 내 취향 저격 에이스.